아, 나가, 저거 뭐해.
어, 영원아.
더 올려야 돼. 칠 번 쪽에 붙으라 그랬지. 칠 번.
너 왜 잡아?
미리 미리 붙어야 돼. 미리.
잘 잡고.
가야 돼.
자, 얘들아.
이쪽 치는 거 보라. 저 봐봐.
이름 부르면은 번호 크게 얘기해.
여기를 먼저 친다니까.
김동현.
우리야.
빨리 팔
공을 잡으면 사람한테 가는 거야. 이쪽을 먼저 막아야 된다니까.
오 대 영인가?
박하준.
야, 배선지 논스톱, 논스톱이었어.
이승주.
아, 삼상에 일로 와.
장은성. 강정.
잘 잡아놔.
번호.
번호. 팔 딱 빼. 찍어주세요, 얘기. 두 개. 구정 선수.
정진석. 정현빈.
정우가 바짝. 정우가 바짝.
조승민. 한지호.
에이, 몸 돌리면 안 돼. 몸 돌리면 안 돼. 야, 몸을 돌리면 안 돼.
은호야!
자, 일로 돌아서 저기로 간다.
은호야, 은호 가서 해.
다시.
자, 십 세.
그리고 여기 따서 자기 번호 얘기하면 돼.
자기들끼리 뭐가 있나 봐. 나는 알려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야, 아니.
아까도 수현이가 딱 보니까 야, 이 번으로 해! 막 그런데
서인덕.
이번끼리 만든 것까지 좋은데 나는 알아야 되잖아.
강한.
같이 와, 같이 와!
김민찬.
그러니까 창의적인 플레이 애들끼리 서로 했나 보지. 어?
상대한테까지 비밀로 할 거는. 은호 거야, 은호 거.
이문재.
급하다.
학년이다.
몇 번이라고?
열여덟 번입니다.
칠 번이 둘이야, 어떻게. 칠 번이 둘도 아니고.
원래 십팔 번 잡아! 이렇게 얘기할 때 이 얘기를 했잖아요.
너 왜 이 번이야, 골키퍼가 일 번 안 하고.
원래 필드였어요.
오늘 끝나긴 끝나지, 오늘하고.
장은선.
야, 은상아, 왜 이거
조영환. 최태근.
그렇지. 넌 약간 더 올려도 되지. 지금 민혁이가 버렸으니까 너는 약간 더 올려 있어도 되지.
가.
야, 어, 저쪽으로 가.
갔다. 아.
뭐야?
아, 이어, 이어플러그 제가 인터넷 주문해놨는데.
아하, 발 나온다, 발 나와, 발.
아이, 저쪽으로 가서 할게요, 그러는데.
멀리 했는데.
바로 멈춰.
오, 어이씨. 뭐 하는 거야?
잘했어, 잘했어. 아, 조준아. 아, 바꿔, 바꿔. 조준아. 오른쪽으로 와, 오른쪽.
꽝 질러?
음, 뭐야?
야, 벌려, 태희야, 벌려. 왜 좀 빨리 빨리 나와, 빨리 나와.
까면 되지.
태희야, 이쪽에다가 그냥 놓으면 되잖아. 그럼 왜 자꾸 그렇게 그래? 나와서 살짝 치고 갖고 가면 되지.
그런가?
들어왔어요.
맞고 들어왔나?
맞고 들어왔어.
음, 너 이번에 없어.
Referee, referee, referee. 뒤에 나가시라고 뒤에
페널티킥 못한 거에 대한.
이름, 너 이름 몇 번?
태희 해봐, 태희가, 태희가 해봐, 태희가 해봐.
일로 와.
골대로 가, 골대로 바로. 골대로 가. 골대로 봐, 차라고.
엄마의 친구.
그치? 우와! 좋았다.
들어. 칠 번하고 바꿀 거야. 그 다음에 재현이가 저기 봐야. 재현이가 저기 여기 팔 번하고 바꿀 거야. 알겠지? 기다려, 기다려, 정우 기다려. 끝까지 뛰어줘야 돼.
벌려! 그렇지!
예준아 빨리 와, 예준아 빨리 와, 빨리 와.
아이고.
정우, 정우 일로 와. 아, 좋아, 좋아.
이게 괜찮아, 이제?
아, 빨리 차, 빨리 차.
거의 먹은 것 같은데?
저기 일로 나와.
그지? 원래 그러냐? 몸에?
하지 마. 아, 준아 다시 사이드로 가, 사이드로 가. 어, 미드필더, 미드필더. 앉아 있어야 돼. 일어나면 안 돼.
거쳐서 온 것 같은데?
그치.
일어나면 안 돼.
저쪽에서.
수찬아, 수찬아 이쪽.
아, 누가 겹칠, 겹치는 거
더 와야 돼. 그렇지. 자, 뛰어 들어가야 돼.
예상치 못했다.
뛰어 들어가야 돼. 차면 들어가야 돼.
선수는
어? 패스. 그렇지, 치고.
엄마들도 서 있지도 않아, 이제.
<laughs> 이제는 뭐 너무 편안하게 보고 있는데?
땡겨야 된다니까 더.
힘이 더 빠졌나?
인, 인. 더 올라가야 돼. 더. 쭉, 쭉.
미리 예측 좀 해라, 예측 좀 해라.
어, 뒤로 물으면 어떡해, 뒤로 물으면 어떡해.
어!
요.
현승아,
바짝 또 못 들어가게 했잖아.
잡아야 돼. 안에 거 잡아야 된다니까 자꾸.
헤이, 못또 더 바짝 붙여서 자꾸 뭐
그래.
야, 민혁이는 가운데 지켜야지, 멍충아.
떨어져 버리지 않고.
네가 왜 사이드로 벌려?
된단 말이야. 됐어. 정우가 나가면 딱. 그렇지. 뒤로 물러 찼어.
머리.
머리 머리 머리. 몸 돌리지 말라 그랬지. 인사이드에 누가 몸 돌려서 알아. 끝까지. 어깨 싸움, 어깨 싸움 하나. 잡아놓고 치고 치고. 됐어. 자.
인플레이 줘야지.
어.
야, 받아, 받아, 받아.
멈추네.
자, 여기 왜 와 있어? 깊게 쓰라고. 성원아, 쭉. 더 들어가야 돼. 정우, 준이하고 자리 바꿔. 네가 밑에서.
야, 범준, 범준이 때려봐. 범준이 때려봐. 야, 벽도 물러달라 그래. 범준아, 벽 가깝다 그래, 벽.
끝까지 끝까지.
아닙니다.
범준아, 범준아 자신 있게 때려.
이성원, 오지 말고 길게 서. 더 길게 서.
가깝다, 저거 알지? 저 이러고 있는 거에 맞춰도 핸들인 거 이제.
됐어.
저거 손.
얼굴 때려야지. 얼굴 보고 때려야지.
아.
잡아놓고. 자, 끝까지 치고 치고 해야 돼. 이거 맞자.
아, 자꾸 돌아야지.
자, 나오면서 가봐라. 그렇지. 가야 돼. 가야 돼, 이성원. 자, 좌우로. 맞자. 맞자.
반대.
달려! 그치.
아, 전반전에는 안 보이고.
오프사이드?
정우 다시 때려놔야 되고.
오프사이드가 있어?
성원아,
전반에는 안 보더니.
어, 그러니까.
이제 왔어. 제가 보고.
너무 하얘가지고 그래서 그런가?
아까 뚫는 것 중에도 옵사이드 있었는데.
그러니까. 나 오프사이드 없는 줄 알았는데. 안 보이길래.
아주 말 걸지
너무 심한 것만 보나 보다.
음, 너무 심한 거. 확실하게
애매한 건 안 보고.
보기가 쉽지 않지. 상심해.
몸으로 막아놔야 돼. 그렇지. 됐어, 됐어, 가지고 가. 해! 아니야, 나와야 돼. 수찬이 나와, 오프사이드야. 치우고 와, 치우고 와. 어디다 줘, 어디다. 아웃사이드로 치우고 와, 잡아놔.
야, 빨리 받아.
아이, 거기다 때리면 안 된다.
어우.
오우.
와우.
야, 주야.
은호!
괜찮아, 가지마.
은호 가서 차, 은호.
안 돼. 우리 골대에다 주면 안 되잖아. 앞으로 때려놔야지. 인, 인. 앞으로 치고 가야 된다고. 알겠지?
빨리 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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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벌려, 게임.
뭐야? 아, 안 들어왔어.
아, 또 틀렸어.
그게 몇이냐?
오도야? 아직 오도야.
그만두라고.
수비가 없어가지고. 뺄, 뺄 사람도 없어. 고단이 뺄 수도 없고.
그러니까. 딱 여덟 명이라.
김태희 또 헤딩, 김태희. 아니, 헤딩만 하고 나서 또 헤딩만 하는 거야. 빨리, 키 받아, 빨리, 키 받으면 되잖아, 그런 데서. 신영이 왔든.
오, 또 빠지고. 다, 다 올라오고 있어.
어!
어. 빨리 벌려!
세워놓으면 안 된다 그랬지?
야, 자동, 자동!
그렇지! 끝까지, 끝까지!
야, 야, 니네 수비, 야, 수비 장난 아니야?
됐어, 씨!
와우.
경기 있으면 건드려, 진짜.
골대가 꽉 찼는데 뭐.
그걸 때리면 안 돼. 그걸 때리면 안 돼.
이 새끼야, 뛰는 게 아니고 벌려야지. 거기를 어떻게 주냐, 여기를.
앞으로 던져. 뒤에 아니야. 뒤에 앞으로. 저기 봐봐. 저 앞에, 제일 앞에. 어, 거기다 던지고.
빨리 와, 은호 갖고.
안 되지.
치고 뒷발 붙이고.
현승아, 이거 안 잡아줄 거지.
성민 사이드, 성민 나이.
안쪽에. 더 바깥쪽이잖아. 아, 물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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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러.
아니, 당겨줘.
사람 놔두고 잡아놓고
끝까지 지연.
동건이 빨리 가라, 빨리 가, 동건이 빨리 가.
가져가야 돼. 아니야. 치고 가야지, 건아. 자, 내려. 정우 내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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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지호 이렇게 서라고 지금도 봐봐. 가자. 누르지 마. 가자.
먹지 말고 서.
그렇지. 패스.
그렇지.
빨리 줘야지 패스.
같이 와, 같이 와, 같이 와.
뽕 뽕.
그렇지.
네, 정우 정우 들어.
빨리.
정우 들어. 정우 들어. 정우 길게. 미리 던져라 미리. 라인. 그렇지. 잡아라. 머리야 머리.
어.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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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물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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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러.
아, 야, 아예 더 크게. 명관이 있잖아, 바깥쪽 사이드에. 그러니까 아예 더 크게 반대로 갈 거면.
아, 야.
자!
어? 은호야. 여기에도 반대 갈 건데 바로 앞에 있는 축구는 뭐하러 반대야.
빨리 와, 빨리 와.
더 크게 아예 저쪽으로 보고 때려야지.
괜찮아. 괜찮아. 그러니까 한 번 처음에 확실하게 했으면 이런 일 안 생기지. 그치?
민혁! 민혁이가 올라가고 명관!
범주 준비, 범준이.
맨 밑에 수비해.
어디로 물러서 또 서서 차. 봐봐. 공 보고. 그렇지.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된다 그랬어. 스틱. 잘했어. 또 가야 돼.
민혁이죠? 민혁이 몰아줘, 민혁이!
헤딩. 헤딩이야. 헤딩 머리.
머리.
그렇지. 또 발.
얘들아, 민혁이 몰아줘!
야, 지우야.
또 봐, 민혁이 어디가?
벌려 벌려. 아니 골키퍼 달라고 해서 네가 벌려서 받아야지.
야, 이민혁 자리 어디야?
선수가 맞나봐. 우리 깨고 같이 가는데.
지우야 사람을 봐. 공만 보지 마.
너 어, 어디 뛰어서 오니?
사람 공하고 같이. 아니, 가면 안 돼. 지금은 가면 안 돼. 넘어가는 거 어떡할 거야.
너, 야, 야, 너 똑바로 안 할래?
그렇지.
쭉!
드로잉, 드로잉.
주현이가 들고 가면 되지.
지우야 봐봐 여기. 아니 여기 사람 봐. 뒤에 봐. 지우야 저 뒤에 이거 봐. 자, 빵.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따라가야 돼.
네.
따라가야 돼.
아깝네.
와, 축구 우리가 맞고, 씨.
잘한 나서.
아유, 나는
응?
빵꾸.
해봐.
끝나기 전에 이전에 집에
군포도 도지사 갔다가 왔네. 어? 군포도 도지사에 갔다가 왔네 그냥.
안 해준 거?
왔잖아. <laughs> 누구야?
성민!
난 또 벌려, 테이야!
박성민!
뛰 벌려 나와봐! 테이, 테이, 테이!
박성민! 저기 왼쪽 사이드 수비하고 민성이 올라와.
공격 벌려 나가, 벌려 나가.
민성이 올라가라고.
민성이 올라가.
안 되면.
민성이가 올라가라고.
공격해요, 공격해.
동현이 와줘라, 와줘라!
공격.
야, 안 뛰어, 너?
어, 패스해, 사이드.
받을 준비, 받을 준비! 야, 니네 왜 안 받아? 승현이 빨리 벌려, 이다.
잡아놔. 지우가. 빨리 뛰어야 돼. 반대. 들어와야 되는데 이거 봐. 저기 지울 거야. 지울 거라고 공 먼저 쳐.
아유, 힘들어, 이제.
자, 자, 이제 패스 봐. 따라가야지. 자, 이쪽에. 지우야, 일로 오세요.
안 되면 뒤로 내.
더, 더 미리 잡아야 돼, 미리. 자, 가야 돼.
그래서 벌리고.
서원이 가야 돼. 속지 말고 가야 돼. 봐봐, 왜 점프를 해?
좀 받죠, 끝까지 와.
그렇지, 잡아놓고. 어, 세워놓으면 안 돼.
서 있기만 하면 되는 거야. 어,
머리야. 어, 또. 민영이 좋아하네.
은호야. 상대가 이러고 있었잖아. 그럼 서 있기만 하면 얘가 뒤로밖에 더 내겠어.
여기 앉아있어, 대부분.
그러니까 골킥 주고받아. 걸려, 걸려, 걸려. 잡아놔. 가져가, 가져가. 네가 가져가. 너 안 따라가지.
치고 가면 되지, 은호야.
어, 어, 막. 됐어. 그렇지, 또 패스. 너무 내리자. 안쪽으로 내리자.
어, 은호야. 줄 데 없으면 드리블 하고 나가면 돼.
가운데 사람 좀 잡아줘야 돼. 그렇지, 그렇게 써줘야 돼.
앞에 주면 되잖아.
그렇지, 민영이 한다.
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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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에, 에, 빨리. 먼저 나와야 돼.
그렇지, 그렇지.
자, 자.
어.
지우. 좋아. 네, 교체요.
귀엽다, 귀여워. 저 몇 학년이야 도대체? 삼 학년이네.
너니 깊게 쓰라 그랬지.
짧게 짧게 말아 말아 말아. 여기 졸아 벌써. 부르면 안 돼, 부르면 안 돼. 나와서. 뭐야? 민이 어디 갔어?
십사 번이 아까부터 빠르긴 하다.
자, 헤딩 준비해야 돼. 정우 헤딩 준비해야 돼. 현승이 안으로 좁히고. 준혁아, 준혁아 여기 안으로 들어가야 돼. 안으로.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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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헤딩 준비야. 머리야, 머리. 발 아니야, 머리야. 내려, 내려, 빨리 내려.
뻥! 뻥! 민혁이! 뛰어! 민혁이 뛰어! 뒤에! 뒤에! 그렇지! 다시 민혁이! 아!
끝났어? 멈추지 말라 그러잖아.